복은 물론 내가 노력해서 어느 정도는 얻을 수 있겠죠. 그런데 똑바로, 아쉬레라는 말은 똑바로 걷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간다는 뜻인데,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똑바로 걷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셨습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복을 풀어내는 삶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즉시 응답하실 때도 있지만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라. 여러분, 오래 참는 이 여정 통해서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했던 그 경험 그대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지 말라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 우리가 정리할 것들 정리해야 됩니다. 이미 익숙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복을 받는데 제한이 된다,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단 한 가지라도 정리해 보십시오. 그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넓어지게 되고 더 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강조하시는 말씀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 어떻게 하신다 하십니까? 여러분 모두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뒤로 가지 아니하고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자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자 여러분들을 부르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복 있는 사람입니다. 큰 믿음의 소유자로 이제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2024년 우리 발걸음 옮겨갈 때 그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이 그대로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지는 2024년 되시기를 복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